우리 부족 빠야족 10명 기러기 아빠다. 빠야섬 가족들에게 돈 보내줘야 하는데 아무도 우리 안 좋아한다. 취직 힘들다. 그치만 빠야족 정직하다. 누구보다 열심히 일한다. 노동은 신성하니까. 우리 모두 지구 어머니의 자식들이다. 후회하지 않게 해주겠다.
빠야족 전원 합격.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고맙다. 고맙다, 사장. 우리 소처럼 일만 하겠다. 반드시 소가 되겠다.
엄마, 제가 대체 뭘 잘못한 거죠? 엄마.
전무님 괜찮으십니까?
넌 뭘 이따가 정복동의 계략이라고 목을 올려.
죄송합니다.
뭔 일을 꾸미나 해서 와봤더니만 뻘짓이구만. 뻘짓, 개뻘짓.
명찰 빨리 봐봐요, 명찰.
명찰 잘 달았는데요. 외국 명문가 보면 꼭 3세, 4세 이런 식으로 이름 짓잖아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세치혀로 지배자가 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역사를 만드는 건 오직 행동뿐이다.
누가 이딴 식으로 이름을 짓습니까? 크리스 에반스나 브래드 피트 이런 폼나는 이름 놔두고 꽁 따위 자르반 지금 장난하세요 지금? 장동건 씨, 저 자식 문석구입니다.
옛날 우리 동네 구멍가게가 생각나는 거야. 그 엄마 막 쫄라가지고 가서 사 먹으러 가면은 그 주인 할머니는 방 안에 누워 계시거나 아니면 의자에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꾸벅꾸벅 조시다가 돈을 받았잖아.
할머니, 할머니.
응. 아이고.
그 주머니 뒤져가지고 이 잔도 막 거슬러 주시고 돈 좀 모자라면 그냥 괜찮다 그냥 막 가라고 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잘 가.
지금처럼 삭막한 계산대가 아니었어. 그 시절에는 그 누구도 할머니가 우리를 상대로 돈벌이를 한다는 생각은 하지를 않았어. 우린 다 함께 살아가는 그냥 이웃이었던 거야. 이윤보다는 이웃이 되겠다는 취지로 만든 게 이 온돌 카운터야.
그 군대 고문관 하나 있으면 군생활 참 피곤하지 않습니까?
그치? 맞아, 맞아. 피곤하지. 이게 참 피곤한데 그 고문관은 우리 내무반 고문관이라고 딴 놈들이 괴롭혀도 되는 고문관이 아니라. 아무튼 엄청 거슬리고 짜증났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주동한 놈이랑 따까리하는 놈을 밤에 찾아가서.
TVING.